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리새인들이 눈뜬 맹인을 출교함 그랬는데 이 제목이 좀 깁니다. 제목을 줄입니다. 그냥 눈뜬 맹인이 출교당함. 어떻게 하라고요? 눈뜬 맹인이 출교를 당함. 예, 주보 낼 때도 이렇게 내시기 바랍니다. 일대지. 자, 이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인데 맹인의 부모가 배은망덕했다. 왜 배은망덕했느냐? 어리서부터 나면서부터 눈뜬 장님으로 태어나가지고 그 아이를 길르려니 자기들도 얼마나 고생이 있었겠습니까? 또 부모 심정이 차라리 내가 아프고 내가 눈이 멀고 말지 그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 귀여운 아기가 눈뜬 장님으로 자라나는 것을 볼 때 아마 처음에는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그 눈을 뜨게 해주려고 힘을 썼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그것도 기진맥진 지치고 그래도 할 수만 있으면은 우리 아들이 눈을 떴으면 좋겠다, 눈을 떴으면 좋겠다, 그런 소원으로 생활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소경의 눈을 뜨게 해줬어요. 자기 아들의 눈먼 것을 고쳐줬다, 그 말씀이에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죠? 감사하고 기뻐 찬양하며, 예? 얼마나 예수님께 하나님께 사례를 해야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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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이 몸 바쳐 어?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래야 되는데 이제 유대주의자들, 유대주의자들이 그걸 보고는 부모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야, 네 아들이 어떻게 눈이 떠졌냐? 그러면 뭐라고 해야 되겠죠, 이 부모들이? 예, 우리 아들 예수님이 눈을 뜨게 해줬습니다. 아, 예수님 그분이 눈을 뜨게 해줬어요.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랬어야 되는데 뭐라고 합니까? 하하, 우리 아들이 맹인이었고 그게 우리 아들인 것은 아는데 어떻게 눈을 떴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왜 이렇게 둘러 대답을 하죠? 예, 출교당할까 봐. 장성했으니까 그에게 물어보세요. 이십이 절에 보면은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어떻게 한다? 출교를 하기로 했다 그거예요. 여기 출교라는 것이 유대교에서 단순히 쫓아내는 거 그걸 뜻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이스라엘 나라는 전체가 유대주의예요. 유대주의. 그래서 가문도 모세의 오경을 중심한 유대주의입니다. 직장도 그때 당시 직장이 있었다면 모세 오경을 근거로 한 유대주의예요. 동창회, 오늘날로 말하면 무슨 친목회 가도 모세 그 오경을 중심으로 한 유대주의라고 그래요. 국가 전체가 모세 오경을 중심한 유대주의예요. 장사하는 사람들끼리 모여도, 어디 취미생활하는 사람들끼리 모여도 거기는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유대주의예요. 유대주의. 모세 오경을 근거로 한 유대주의. 그러니까 유대교에서 출교를 당한다는 건 곧 가문에서도 쫓겨남을 당하고 직장에서도 쫓겨남을 당하고 이단이 유대교를 떠나 유대교를 인정하지 않으면 그거는 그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뭐라고요? 이단이다 그거예요. 이단. 그렇기 때문에 가문에서도 쫓겨나고 어쩌다가 우리 가문에 저런 망나니가 있어가지고 어? 유대교를 부인하는 이단적인 사람이 나왔는가. 직장에서도 저런 사람은 우리 직장에 함께 할 수 없어. 동네에서도 저런 사람은 우리와 함께 할 수 없어. 그래서 쫓아내는 거예요. 동네에서도. 취미생활하는 데서도, 친목회에서도, 향우회에서도. 저건 우리 향우회 수치야, 수치. 그러니까 완전히 그 사회에서 소외당하고 쫓겨나고 배척을 받고 매장을 당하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그게 출교예요. 그것이 출교. 단순히 유대교에서 그냥 쫓겨난다 그런 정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부모가 겁이 나가지고 예수님이 자기 그 아들 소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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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에도 그리던 자기 아들을 눈을 뜨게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모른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그거를 외면하는 거예요. 은혜를 배반하고 나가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이제 이십사 절부터 보면은 두 번째 대지로 뭐가 나오느냐? 이 교재는 바리새인의 출교와 예수님 영접인데 이 조금 더 잘해야 됩니다. 뭐라고 했냐? 눈뜬 맹인이 예수님을 변호하고 출고, 출교 당함. 그렇게 해야지 돼요. 주보에도 그렇게 해서 눈뜬 맹인이 뭘 변호해요? 예수님을 변호하고 그걸로 인해서 출교를 당했어요. 이십사 절부터 보면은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 줄 아노라. 이 사람을 누구를 뜻합니까? 너 눈을 뜨게 해준 사람 예수가 죄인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눈뜬 맹인이 뭐라고 합니까? 이십오 절에 대답하되 아, 그가 죄인인지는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그분 때문에 내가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또 유대주의자들이 그 사람이 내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내 눈을 뜨, 뜨게 하였느냐? 이십칠 절에 아니 내가 이미 대답했지 않습니까? 이미 말했어도 듣지 않고 어찌하여 또다시 듣고자 합니까? 아, 이렇게 자세하게 물어보는 겁니까? 당신들도 예수님 제자가 되려고 그럽니까? 그러니까는 이십팔 절에 뭐라 합니까? 그 유대주의자들이 욕을 하는 거예요. 배우지도 못한 것, 알지도 못한 것, 어? 어떻게 다 눈 떠가지고 감히 우리를 조롱해? 그러면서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다. 이십구 절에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우리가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눈뜬 맹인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삼십 절에 이상하다. 허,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를 알지 못합니까? 정작 당신들이 알아야 되는데. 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당신들은 지금 예수님을 죄인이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죄인 말을 들어서 내 눈을 뜨게 할 수 있겠습니까?
내 눈을 뜨게 한 거는 하나님께서 뜨게 하셨는데 누가 눈을 뜨게 하도록 했는군이 바로 예수님이, 그분이 하나님께 구해서 내 눈을 뜨게 했습니다. 그럼 당신들 말대로 예수님이 죄인이라면은 하나님께서 죄인들 말 들어주고 내 눈을 뜨게 해, 했겠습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예수님은 죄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예수님의 기도를 들어주셔가지고 내 눈을 뜨게 한 거 보니까 예수님은 뭐가 아니다? 죄인이 아닙니다. 그렇게 지금 예수님을 변호하는 거예요. 삼십이 절에 또 뭐라고 했습니까? 다 같이요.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담을 듣지 못하였으니, 삼십삼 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했으면 아무 일도 알 수 없으리이다. 당당하게 예수님을 변호합니다. 유대주의자들은 예수님을 뭐라고 하는데요? 죄인으로 몰아붙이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이제 출교시켜서 그 사회에서 매장하려고 하는데, 그런 것을 알면서도 당당하게 예수님에 대해서 변호를 하는 거예요. 당신들은 예수님 죄인이라고 하는데 만약에 예수님이 죄인이라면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들어주셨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 그 기도를 듣, 들으시고 또 내 눈을 뜨게 해준 거 보니까 예수님은 죄인이 아닙니다. 당신들 또 생각해 보세요. 아, 창세 이후로 나면서부터 눈 뜬 자가 <laughs> 나면서부터 눈먼 자가 눈 떴다는 소리 들어봤습니까? 어, 근데 그분이 나면서부터 눈먼 봉사인 내 눈을 뜨게 했습니다. 그런 거 보니까 그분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분입니다. 당당하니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당당하니 예수님을 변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할 말이 없으니까 삼십사 절에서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려 하느냐, 이 못된 것. 그리고는 출교를 했더라 그거예요. 출교. 그러면 자 생각을 해보자고요. 출교를 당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가문에서도 쫓겨나고 동네에서도 쫓겨나고 직장에서도 쫓겨나고, 이때 목축업 하는데, 목축업 하는데도 거래를 할 수가 없어요. 아, 저 사람 이단, 우리 유대주의에 반대를 하는 망할 사람, 저 사람하고는 상거래하면 안 돼.
또 국가에서도 어떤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해요. 완전히 그 사회에서 매장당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부모들은 그렇게 소원하고 소원하고 소원하던 자기 아들이 눈이 떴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배반하고 나가더라 그거예요. 그런데 나면서부터 눈 멀었다가 눈이 떠진 이 소경은 그 유대주의자들이 자기를 무시하고 얕잡아보고 인격 모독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요 죄인이 아니요 자기 눈을 뜨게 해준 선지자라고 변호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우리 현실에서 이 말씀을 적용시켜 보자고요. 우리는 어떤 은혜를 받았죠? 구원의 은혜를 받았어요. 엄한 가지 죄악으로 훨훨 타오르는 지옥 불바다 형벌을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통하여 모든 죄를 사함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지옥 형벌 받지 않고 천국 복락을 누리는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나면서부터 눈먼 맹인이 눈뜬 은혜가 큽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은혜가 큽니까? 아이고, 잘하시네. 그러잖아요. 누가 받은 은혜가 더 크냐 그거예요. 우리가 받은 은혜가 더 큰데 우리는 가문에서 사회생활하면서 직장생활하면서 이 눈뜬 맹인의 부모처럼 처세를 하는가? 그렇지 않으면은 눈뜬 맹인처럼 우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당당하게 변호하고 믿음을 지켜나가는가? 그거예요. 눈뜬 맹인과 우리와는 누가 더 큰 은혜 받았다, 은혜를 받았다고요? 우리가 더 큰 은혜를 받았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현실 사회에서 눈 뜬 맹인의 부모처럼 그렇게 행여나 사회생활하다가 가문에서나 어디에서나 직장에서나 불이익을 당할까봐 믿음을 저버리고 예수님을 저버리고 은혜를 저버리고 모르는 척하고 그렇게 넘어가는가? 그렇지 않으면은 불이익을 당할 거를 감수하고 단마음으로 받아들이면서 가문에서든지 동창회에서든지 친목회에서든지 직장에서든지 학교에서든지 어디에서든지 예수는 내 죄값 대신 죽으신 주님이요 나에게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의 생명을 주신 주님이라고 변호하며 증거하며 믿음으로 사는가? 아이들에게도 이걸 심어줘야 돼요. 그러잖아요. 우리는 부모 쪽이냐 눈뜬 맹인 쪽이냐 그거예요. 무시를 당하고 쫓겨남을 당하면서도 당당하게 예수님을 변호하고 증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세 번째 대지에서 삼십오 절부터 보면은 예수님이 오셔서 영접을 합니다. 누구를? 눈뜬 맹인을 다시 영접을 하는 거예요. 삼십오 절부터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는 말을 들으셨더라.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았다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왜냐하면은 눈 멀었을 때 예수님이 <laughs> 침 뱉어서 진흙을 이겨서 눈에 붙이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고 오라고 그랬기 때문에 실로암 못에 가서 눈 씻으니까는 눈이 떠졌는데 그때 예수님은 누구신가 모른다 그 말이에요. 이 맹인이 침 뱉어서 진흙에 이겨서 눈에 붙여준 그분이 누군가를 몰랐어요. 어떤 분인가를. 그분이 하나님께로서부터 오신 선지자요 자기 눈을 뜨게 해준 구원의 주님인 것을 믿는데 정작 그분이 누군가를 몰랐다 그거예요. 그래서 인자를 믿느냐? 그러니까 대답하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그가 누구신 줄 알기만 하면 내가 믿습니다. 그러니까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그가 바로 그다. 그러니까 삼십팔 절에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믿음을 고백하고 절을 했습니다.
그래요. 출교를 당하고 불이익을 당하고 박해하고 쫓겨남을 당하면서도 예수님 그분이 누구신지도 모르지만 그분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지자요 구원의 주다. 믿음을 지키고 나가니까 누가 나타나셨어요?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예수님이 친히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이 친히 영접해 주시고 예수님이 친히 안아주시고 사랑하시고 구원의 길에 세워주시더라 그거예요. 그래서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불이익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어려움이 있어도 이 눈뜬 소경처럼 예수님을 변호하고 나가면은, 증거하고 나가면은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알아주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영접해 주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천국의 복락 가운데 세워주신다 그 말씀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